다리 입고 있어. 미안, 웃어서 미안.
사람 있는데 너무 부끄럽다. 야구단도 아닌데 우리가. 아, 저분들 쓰시는 건가?
두 명인데? 한 명 여잔데?
아, 아니다. 그냥 휴식하자.
아, 그래. 저희가 부끄러워가지고. <laughs>
나 너무 부끄러워.
그것도 살까 생각했었는데 그 분필가루.
어? 아, 분필가루? 에이, 괜찮다. 야, 최선을 다해 썼다. 야, 무슨 야구 코스프레 하는데 나 10만 원 이상 쓴 것 같아. 야, 10만 원 이상이야. 다 중고상인데. 왜 이렇게 돈 많이 들지?
유니폼이 제일 싼 것 같아.
유니폼이 진짜 싸. <laughs> 글러브가 너무 비싸. 아, 배고프다.
또 과자라도 사올 걸 그랬다.
그러니까.
이렇게 나 고로록거릴 줄 몰랐어.
나이 드니까 당 떨어져서 뭐라도 먹으면서 촬영해야겠다.
제일 젊은이 아이가 젊은이. 야이 젊은이.
솔찬이가 더 젊다. 야, 너가 생일 나보다 17일 빠르잖아.
맞아요.
저 친구가 저보다 내가 생일이 늦으니까 내가 제일 어리네.
그렇지.
아, 맞네. 에이.
형님 몇 살이에요?
저요? <laughs> 전혀 그런 체력이 안 같아 보이죠? <laughs> 모자 썼어? 안 썼어?
아니, 안 썼어.
너무한 거 아이가?
그니까 <laughs> 남의 모자 막 던지네.
니 모자 아니네.
지 모자도 아니고.
아니, 내 거 아니야?
니가 쓰고 있다 니가.
나 쓰고 있었어! 야, 이거 저는, 아니, 난 진짜 쓰고 있는지 몰랐어.
없어요.
아니, 난 진짜, 난 내가 안 쓰고, 난 내 모자 챙겨온 줄
아,
와,
알았어. 아, 잠깐만.
아,
인정.
대박이다.
똑같이 할게, 그러면.
대환장 파티.
아, 야.
아, 미안. 어떡해.
아니 그렇다고 왜 또 던져요?
내 건 줄 알았어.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. 나 진짜 내 건, 나는 쓰고 있는 줄 몰랐어. 당황. 그런 거 있잖아. 갑자기 쉬고 있는데 촬영팀 와가지고 V 하는 거.
아, 그래 그래.
네가 V 해봐. 아, V 하는 척 내가 이렇게 할게.
뭐지?
가족 사진 같아요? <laughs> 아니면 수학여행 사진 같나요?
아, 니가 이렇게 해줘. 난 이렇게 할게.
아, 알겠어, 알겠어. 아, 아니다. 내가 손을 이렇게 할게. 니 끌고. 어때?
아, 그래 그래. 후레 혼자 V 잘하던데?
아, 그래? <laughs> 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어.
앉을 거면 앞에 앉는 게 낫지 않나?
아,
네가 앞에 앉아 있어라.
이렇게 끼낀 척 하나?
열기 시작했다.
가방 뚜껑째 열면 안 돼?
열까? 내용물
25만 원짜리 잘 보이게 좀 돌려와봐. 25만 원짜리 <laughs> 25만 원짜리 잘 보이게.
너무 대놓고 보여주려고 뒤에서 열고 있는 거 아이가?
PPL, PPL.
살짝 PPL인데?
아, 이러면 내가
내 돈 내산입니다. 야, 거울 좀.
뭐? 아, 이거 가방 근데
너 아까 주머니 안 넣었어?
나 뺐어.
작은 데 있을 거 큰 데 있나?
난 모자를 통일해. 와, 이거 뭐야? 이거 정품이야?
응.
어, 미즈노 정품이네.
모자요?
어.
아, 진짜?
어, 좀 들어간다.
걔가 제일 큰 사이즈.
아니 뭐 정품이라고 하면은 너도 나도 야, 뭐 정품이라고? 야, 그럼 나도 한번 써봐야지. <laughs>
이거 쓰고 찍어도 돼요?
어, 예, 그러려고 들고 왔어요. 이게 머리에 들어갈 것 같아서.
아, 개웃겨.
좋아, 좋아. 아, 일단은 그냥 없이 찍어봅시다. 이렇게 맞으면.
아, 야, 너무 아파!
까꿍.
너무 아파! 얘 여기서 던졌어요.
맞았어요?
야, 말랑한 걸로 하자.
야, 잘 받아야지.
아!
말랑한 걸로 하자.
야, 말라! 야, 심지어 하드만 던져! <laughs> 분노. 아, 아!
야, 니 걸로 던진 거잖아.
와, 야, 야, 무슨, 아. 잠깐만. 야, 니가 찬데 신발끈 풀렸다.
미안하다.
야, 이거는 뼈 불라진 거다, 뼈 불.
미안하다.
내가 안 되면 장비 탓, 남 탓.
이거 약간 그 여기 타자 대기
네, 앉아요. 네.
근데 글러브를 받는 것보다 손으로 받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.
이런 느낌 아니야?
오,
야, 약간
맞지?
어디서 본 거 있어가지고.
손으로 받는 게 나은 것 같은데?
뭘 좀 보셨구나.
이거는 내 잘못이 아니라 이거 장비 탓이야. 얘 이거 안 들어가네.
아, 니 왼손으로 던지고 있구나. 그러고 보니까.
아, 그래서 더 못 받는 걸 수도 있어.
뭐래.
되게 핑계 찾은 듯한 예훈님의 말투였는데.
아,
근데 또 내가 약간
바꿔볼래?
근데 숭이니까 허벅지
아, 바꿔볼래?
내가 약간
근데 숭이니까 허벅지
아, 땀 차 있을 거 방금 있어가지고. 그거 장비 좀 해봐.
이게 덜 민망해 보일 거야. 그냥 되는 게 나을 거야.
야, 니거 왜 이렇게 딱딱해? 내 거 엄청 부드러운데.
야, 그러니까 야, 내가 못 잡는 게 장비 탓이 아닐까?
그냥 뭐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. 다 되고
손가락 어디 넣는 거야?
야, 한번 해보자, 한번 해보자.
원정 파티.
얼마나 잘 잡나 보자. 어, 잡네? 잡네? 어, 되네? 아야.
아, 너무 너무 낮게 할까요?
너무 높다. 아니, 근데 공이 낮은 게 더 편한 것 같아요.
그러면
우와, 언니 잘 잡는다.
진짜 아프다, 공. <laughs> 다들 글러브 다는데 이유가 있.
아저씨 놀랬잖아요.